가자. 너 지하철 타러 가지. 가.
밥 먹을래?
어?
너 배고프다며. 나도 배고파서.
나 주문할게. 이모, 여기 국밥 두 개요.
참이슬도 하나요?
아, 술 시켜.
과제 끝났는데, 어? 반주해야지. 맛있겠다. 술 한잔 해야지.
아, 마시기 싫은데.
너 술취야?
뭔 술취야.
쫄?
참. 야, 진짜 딱 한 잔만이다.
쫄?
빡치네. 너 그거 하지 마라. 짠.
아, 음! 음! 음, 추직이네.
국밥 먹을 줄 모르네. 야, 자, 봐봐. 먼저 부추를 넣고 깍두기 국물을 넣어야지.
아이, 닥쳐. 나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거야.
다음 수학인가?
정말 괜찮냐?
뭐가?
너 그러고 집 가면 부모님한테 뭐라 말씀드리려고.
그냥 길 가다 넘어졌다고 하면 되지 뭐.
하, 너 그걸 말이라고 해? 어떻게 됐어? 왜?
그냥 뭐 그렇게 됐어.
지도 못할 거면서 왜 다 됐어? 그냥 가만히 있지. 그냥 나 맡고 있을 때 가만히 있지. 왜 센 척해가지고.
아, 팀 미션. 둘 다 도장 받거나 둘 다 도장 못 받겠네. 너 노래 잘하냐?
아니.
아, 어디 노래 잘하는 애 없나? 아, 너 노래 진짜 못하는데. 야, 같이 할래?
야, 그럼 둘 다 탈락이야. 딴 사람 알아봐.
그랬지? 어디 묻어갈 애가 없나? 야, 야, 좋겠다.
쟤 어떻게 됐어? 붙었어. 리나랑 같이. 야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애들 다 떨어졌어. 물론 나도 그렇고. 나도 그냥 중소엔터나 알아볼까 보다. 여기 연습생 된다고 해도 개빡센데.
좀만 있으면 미션 하나 더 있으니까.
그거에서 뭐하냐? 어차피 한 갠데. 급식에 약을 타면 간단하니까. 근데 신기한 건 독을 마신 흔적이 없다는 거야.
마시지 않았다?
응, 의사 소견으론 그렇대. 아니면 이런 거라도 한 건가?
미쳤구나.
용의자는 총 세 명. 우영미, 김서연, 박시우.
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
박솜이 쓰러지던 날 그 세 명 모두 박솜과 접촉이 있었어.
그건 나도 알고 있어.
그리고 또 다른 용의자. 그날 화장실에 같이 있었던 이지명, 박세아.
걔네들은 친구잖아.
친구? 걔네들이? 음, 대충? 아, 사건 당일날 쓰레기장에서 이런 걸 발견했어.
진짜 주사한 건가?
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. 경찰에 알아보니까 박솜 몸에 뭔가를 주사한 흔적은 없었대.
그럼
범인은 박솜을 화장실로 유인한 거야. 너라면 밝혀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 맞아.
쌍절곤은 왜 들고 온 거야?
범인을 맞닥뜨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거든. 뭐 일종의 호신용 같은 거?
그럼 살인사건이 다시 일어날 거라고 예상했던 거야?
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어.
어째서?
느낌이 그래. 이번 사건은 여러모로 이상하거든. 그게 뭐 사건 현장에 있었으니까 내가 찾아본 거지. 이런 엉터리 추리 때문에 나 부른 거냐? 한심하다. 나 간다.
싹 다 모였네? 아이씨, 데이트 신청인 줄 알았네, 이씨.
자, 그럼 다 모였나요?
아니요. 아직 한 명 더 남았어요.
범인 찾았나 보네. 도훈아.